맞는 것 같아.
터질 데가 여기밖에 없어요, 근데.
상투는 아, 피킥 당하겠다 이거. 숨어 있을게요.
왜 갑자기 핑킥이야?
와, 씨! 와, 중무장 1층. 저 죽음?
확인.
어, 뭐야. 저 죽음.
에?
2층 계단 올라갔는데 쐈거든요? 근데 테라스는 아니야. 외부 있어요.
나동인가 보네.
외부 아니면 나동인데
플래체?
외부였네.
적이네. 지들끼리 싸우네.
우리 저구만.
2층에 폭 터졌다.
제가 던졌어요?
확인.
저 중간으로 그냥 가요. 정문으로.
중계로?
네, 중계로 가요. 정문으로 가서.
아, 정문 문 닫혀있어.
열려있어, 열려있어.
아니, 문 닫혀있는데?
닫혀있네? 괜찮, 괜찮. 어! 아, 1층에 있네. 와.
써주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죽었네.
죽었어요?
Oh, shit.
어차피 근데 좀 약간 높았어서. 버리고 가셔도 돼요.
그럴 순 없지.
나이스.
공간 쪽에.
집어대.
짝건인가? 나이스 예사.
아!
아이고, 까비, 까비.
아.
할 것 같아요. 붙어드릴게요.
롤렉스 2층 닫혀있다.
원래 왔어요.
돌계단.
확인.
유저?
네네.
아군교전?
확인.
설계로 올라갈까요, 제가?
그 금시계 뜨는 데 있어요.
네.
폭 넣었고.
네.
올라오면 저 보여요?
네.
안 붙어야 되겠다.
올라왔어요.
여기 안에 있어.
<laughs>
저도 가볼래요.
<laughs> 일로와, 일로와. 유아각, 유아각, 빨리, 빨리, 빨리.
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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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알았어, 알았어.
Прекратить огонь! Не стрелять!
<laughs>
Прекратить огонь!
어디 있어요?
Не стрелять!
이게 바로 1층이다, 이 녀석아.
Прекратить огонь! Забыл на нашей земле, сука! Не стрелять!
샤워실 안에 있는 거예요?
아니, 그 롤렉방.
Прекратить огонь! Не стрелять!
아, 음식인데.
롤렉스는 마네킹 방이야.
Прекратить огонь!
아, 샤워실.
Не стрелять!
존나
We are coming! Do you understand
갑니다. 갑니다.
킬라, 킬라.
예, 열어드릴게요. 열어드릴게요.
아, 달려!
Прекратить огонь!
Other guy saw a bear in this area.
어, 죽었어.
Не стрелять!
아, 죽었어?
아!
아!
네,
포기 죽었어.
I'm dying.
안 돼.
아.
유아각이었는데. 맞짱 뜨실 분. 덤벼. 이거 죽어도 어쩔 수 없음.
오케이.
누가 오느냐. 아, 독칼 말고, <laughs> 씨. 독칼은 좀 선 넘었지. 자, 1대1 덤비십시오.
덤비십시오. 잠깐 시체 좀, 시체 좀. 시체가 안 차요.
그런 게 어딨어.
어, 오케이.
<laughs>
No one's left behind my ass. Son of a...
어, 안 돼! 어, 씨. 내 뻔, 길 막지 마! <laughs>
<laughs>
어, fuck you를 날려?
Дикий минус!
오!
<laughs>
오!
오!
한바컷. 오, 한바컷.
언방컨 뭐야?
와, 개멋있는데?
뭐야. 아니, 킬라 뜨기에 한 방 컷이 난다고?
Look!
<laughs> 오, 킬라 개꿀.
와.
Fucking terror group.
아, 이게
어. 아씨.
밀리도 그거 있을 텐데.
<laughs>